안녕하세요. 과학을 사랑하는 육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선생님이랑 방학 동안 열심히 이 학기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전기 이용 첫 번째 핵심부터 볼 건데요. 핵심 일 번을 보시면 전구에 불이 켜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하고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아마 학교에서 이 부분 탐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건데요. 우선 전지, 전선, 전구를 연결해서 전구에 불 켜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랬을 때 일 번 같은 경우는 한쪽만 연결이 되어 있죠. 이 번은 양쪽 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게 연결이 되어 있고 왠지 이거는 불이 켜질 것만 같은 느낌이다. 삼 번은 모두 다 마이너스 극 쪽에 연결을 했어요. 안 켜지겠네. 사 번은 플러스와 마이너스 어, 뭔가 조금 모양새는 이상하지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이 켜질 것 같죠? 전구에 불이 켜지는 건 이 번과 사 번이고 불이 켜지지 않는 건 일 번과 삼 번이에요. 자, 왜 그러냐면 일 번은 전지, 전선, 전구 연결이 끊어져 있잖아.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는 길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불이 켜지지 않고요. 삼 번 같은 경우는 전지의 한쪽 끝, 마이너스로 써있는 한쪽 끝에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확인하면서 이 실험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? 옆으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. 전구에 불이 켜지는 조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전구에 불이 켜지는 조건, 전지, 전선, 전구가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어야 합니다. 일 번이 끊어져서 불이 들어오지 않았었죠? 그리고 전지의 양쪽 끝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해요. 양쪽 끝이 서로 연결돼야 되는데 삼 번 같은 경우 한쪽으로 몰려 있었죠? 그리고 전기 부품의 도체끼리 연결되어야 합니다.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도체라고 하는 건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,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을 이야기해요. 자, 이렇게 해야 전구에 불이 켜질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보다 더 많은 여러 가지 예를 어, 이렇게, 이렇게 저렇게 바꿔가면서 전구에 불 켜지는 조건 알아보도록 할 거거든요. 정리 잘 해보시고, 자, 그러면 다시 넘어갑니다. 전기 회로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. 전지, 전선, 전구 등을 전기 부품을 서로 연결해서 전기가 흐를 수 있도록 만든 걸 전기 회로라고 이야기합니다. 조금 전에 보셨던 이 번의 경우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 번의 경우를 보시면 전지 양쪽 플러스 마이너스가 전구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죠. 그런 걸 전기 회로라고 하고요. 전류라는 게 뭡니까? 앞으로 여러분은 이거 열심히 공부를 할 거야. 전류라고 하는 건 전기 회로에서 흐르는 전기를 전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흐릅니다. 이거 기억하자.